이 사진 속 인물, 32년간 일본 교과서 왜곡에 맞서 싸운 일본인입니다. 오늘의 포토 앵글, 일본 교과서 검정위원 소송의 상징적인 인물, 1965년부터 32년간 일본 교과서 왜곡에 맞서 싸운 일본의 양심 지식인 이에나가 사부로입니다. 부당한 일본 교과서 검정 제도에 맞서 무려 32년이나 투쟁을 벌인 이에나가 사부로, 정부가 교과서의 침략 전쟁 기술을 통제하는 것이 부당하다며 이에 항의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나가 교수는 1965년부터 32년 동안 모두 세 차례의 소송을 통해 전쟁 책임을 인정하지 않는 일본 사회에 경종을 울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본 최고재판소는 소송을 시작한 지 32년 만인 1997년 검정에서 731 부대 삭제를 명령한 것은 정부의 재량권을 넘어선 위법이라며 이에나가 교수의 손을 들어주었죠. 우리는 조국의 못난 역사라도 숨겨선 안 된다는 책임감에 가득 찬 일본의 진실된 양심을 지닌 지식인이 있었다는 새로운 앵글을 알 수 있습니다.